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C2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7년식, 주행거리는 99,000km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볼게요. 본넷 쪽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아 보이네요. 다음으로 범퍼 쪽, 네, 전방 센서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그릴 장착되어 있고요. 컨디션도 살펴보시다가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5.55로 거의 70% 가까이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볼게요. 손잡이랑 끝쪽에 PPF 시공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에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네, 림 끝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뒤쪽도 제로 맞췄고요. 뒤쪽 4.00으로 50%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네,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위쪽에는 스포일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후퍼 옵틱 썬팅 되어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넓습니다. 깨끗하게 유지도 잘해주셨고요. 순정 매트 보관 중이고 2열 폴딩 가능하세요. 다음 보조석 측면입니다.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전혀 보이지 않고요. 동일하게 PPF 시공 되어 있네요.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타이어는 피렐리입니다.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99,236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뒤쪽에 전동 핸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앞쪽 보시면 HUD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위쪽 선루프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요. ECM 룸미러 있고 정품 블랙박스고요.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앞쪽에는 스타트 버튼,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쭉 보시면 이 차량 보조키까지 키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2개 있고요. 주행모드 조절 가능하시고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2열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넓습니다. 앞쪽에는 시가잭 이용 가능하시고 바닥에는 매트 깔아 두셨고요. 가운데 보시면 컵홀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볼게요. 보시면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엔진 쪽 쭉 볼게요. 네, 이 차량 커버로 자세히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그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볼게요. 네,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자세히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네, 다음으로 앞타이어 보실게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C200 아방가르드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